추미애 한국유엔실천협회 회장님, 김영배 부회장님께도 환영의 인사 말씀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미테구에서 소녀상을 지키기 위해 함께 행동해 주시는 많은 독일 시민들을 직접 만날 수 있었고, 그분들께서 보여준 세계 연대와 인류애를 향한 진정성 있는 마음은 제게 깊은 울림을 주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민주주의가 시민들의 끊임없는 참여와 희생 위에 세워졌듯이 독일 시민들의 진정성 역시 인류 보편의 가치와 연결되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가 마주하고 있는 기후위기, 전쟁과 분쟁, 민주주의 후퇴 등 전 지구적 위기가 만연한 상황에서 외교는 기술이 아니라 양심이어야 하며 계산이 아니라 신뢰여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 특별한 인연이 앞으로도 민주주의, 평화, 인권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지켜가는 든든한 자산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네, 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